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루시우를 구매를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걸어놓으니까 사지더라고 오지네. 지금도 빨간불이 걸려있긴 한데 제가 루시우를 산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게 여러분 오버롤이 이번에 오르잖아요. 여러분, 오버롤이 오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아마 오버롤이 134까지는 오를 거예요. 왜냐면 둘 다 이시 공평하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비에이라가 엄청 사기잖아. 그래서 비에이라랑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비에이라한테 속도가 조금 밀립니다. 하지만 수비 스탯은 완전히 이기는 모습이 솔직히 이 정도면 엄청 이겨버리죠. 그냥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루시우를 7진까지 무지성 도전 한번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이달을 위해서 진제를 엄청 사놨습니다. 어? 잠시만, 원투 붙였는데? 붙으니까 조금 그거긴 하다. 좀 꿀리긴 한다. 아, 터졌어! 다시 붙어. 까비. 진제 많이 사놨으니까 무지성 도전 가는 거야! 가보자! 한번 달려보자! 어? 이건 조금 이슈가 뭔 짓이야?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올라와! 심폐소생술 해! 올라와! 육진 가! 까비. 하지만 괜찮아. 이제 많아요. 꿀입니다. 나이스. 육진. 바로. 아! 설마 아까 처음 육진이 끝인가? 설마 그리고 한 번도 못 가는 거 아니겠지? 설마. 보통 이렇게 생각하면 거의 그러긴 하는데. 나이스! 육진 갔다! 제발. 아! 씨. 좋습니다. 다시! 아, 안 돼! 올라가, 루시우! 너 제발! 할 수 있어! 안 돼! 할 수 있어, 루시우야. 잠시만, 나 어디 갔어, 진제 다 이거? 뭐야, 이거? 야, 진짜 잠시만요. 진제 다 어디 갔나요? 어? 야, 내 진제 다 어디 갔냐? 여러분, 버그 발생! 진제가 사라졌습니다! 조비상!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잠시만, 야, 조졌다. 야, 이거 잠시만. 다 어디 갔어, 진제. 루시우 그냥 육진에 팔았어야 되나, 여러분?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육진에 팔걸! 야, 그만던 진제 다 어디 갔어? 여러분, 지금 진제가 없어요. 미치겠어. 진제가 있어야 루시우 진화를 하는데. 빠친코로 자가수급을 할까? 어, 한 번 할 수 있다. 야, 이번에 대박 내면 돼. 아! 개 터지네, 루시우 진짜. 나이스, 2개. 나이스. 야, 사진은 잘 붙어. 비니시우스 너 그냥. 나이스! 제발 한 번만! 이거 사야겠네요, 여러분. 왜냐면 여러분 이거 사야지 그걸 할 수가 있겠네, 여러분. 어차피 연쇄는 해야 되니까 빠친코 하는 게 이득이긴 하지만 연쇄는 먹겠습니다, 여러분. 넥슨의 계략에 걸렸다! 500, 1500, 3500, 8500, 16,500. 오, 16,500이 아닌데 이거 원래? 1500, 3500, 7500. 아, 7500에 15,500? 15,500 FV가! 어? 잠시만, 1000 됐다고? 이거 맞아? 여기서 버그 간다. 으아! 아, 별로 못 얻었는데? 이러면 내가 괜히 한 거 아니냐? 맛만 볼까? 너 뉘기야! 1400에 이 정도? 1400에 50배 가까이 나왔네? 어? 어? 잠깐만, 잘 나오는데? 아, 이것도 한번 가볼까? 두 개만. 640짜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김대원 선수? 좋아요. 네. 400배. 레전드네. 하나만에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두 개만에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세 개만에 나오지 않을 거 아니야? 안 하겠습니다. 꺼지세요. 혹시 모르니 이것도 기분 좋게 하나 정도만? 선수 나올 때까지만? 절대 안 해요. 씨발 쓰레기 팩. 여러분 절대 하지 마세요 저거. 루시우 어딨어? 야, 붙어! 터지네. 터지는데? 아 진짜. 야, 이거 빠친코에서 자체 제작해야겠는데 진짜로? 들어와. 역시 FV로도 빠친코가 이득이에요 여러분. 3포만 개먹어볼까 여러분? 아니면 아예 여러분? 4포나 가야겠다. 안돼, 4포 먹어서 진제로 갑니다. 안되겠다. 야, 올 4포 간다. NG 선수 두 개가 있네? 2포에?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루시우 때문에 이걸 한다고? 와, 이거 진짜 이거 루시우한테 진짜 다 투자한 거다 진짜. 여러분 인정? 진제를 뽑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 오, 2포를 가보자. 2포를 가보자. 홀리 쉣. 펠레 출지 붙이셨네. 자, 다 2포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참가보장에서도 어차피 이렇게 나올 거니까. 프랑스, 알비, 첼시. 자, 뜨면서 귀스토 사진 플러스 진제들이 134가 나왔고, 더 뜬 걸로 한번. 오케이. 이게 터져? 나이스. 제발. 아, 또 터졌네. 에헤이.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나이스! 육진 왔어. 야, 이걸 팔아야 돼. 실진 눌러봐야 돼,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이미 어차피 몇 번 도전했는데 여기서 멈추면 쓰냐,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맞아요. 저도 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바로 지금 저는 가려고 합니다. 남자 아니야? 남자 아니야, 너. 이원상 너 남자잖아. 가자. 오케이.
아! 안 돼! 루시우! 또 때렸어, 이 새끼야! 제발! 원투브. 바로. 나이스! 아! 아! 풀게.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아! 아, 안 되네. 이거 여러분 천천히 사가지고 해야겠습니다. 이거 뭘 해도 지금 우선 안 된다. 여기 여러 개 사야겠다, 다시. 제가 방송 안 할 때 사가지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이 친구한테는 제가 못 이기네요, 여러분. 졌습니다, 여러분. 백장. 아씨. 씨, 뭐야? 씨, 뭐야? 씨, 뭐야? 아니, 야, 이게 뭐, 맞아? 어? 아니, 씨발, 올 참가 먹었다고? 씨발. 어? <laughs> 아씨, 실화냐? 아, 잠시만. 이거 맞아? 아니, 야, 이렇게 나온다고? 야, 너무, 너무 씨발 초라하잖아. 아, 진짜. 아무것도 없다. 아, 나. 와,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미쳤다. 이제 미쳐 날뛴다, 지금. 야, 큰일 났다, 이거. 못해, 이거 못해, 못해, 못해. 멈춰! 오늘 제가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루시오 형님, 죄송합니다. 안 깝치도록 하겠습니다. 6진까지만 붙여주시면. 아니, 나 너 7진까지 갈 거야. 이런 눈으로 생각하니까 나는 너 꼭 붙인다. 각오해라, 루시우.